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반갑습니다. K리그 1 17라운드 강원FC와 수원FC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경기가 열렸던 춘천에 다녀왔는데요. 양팀 모두 올 시즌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기대가 많이 됐었는데요. 경기는 홈팀 강원이 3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5연승을 질주를 했죠. 이날 승리로 강원은 울산과 현재 한 경기 더 치른 상황에서 승점은 동률이 됐고 다득점에서 한 골 앞서면서 1위에 지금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강원이 리그 테이블 1위에 오른 것은 2020년 6월 5일 이후로 처음이라고 하네요. 이날도 강원은 화끈한 공격 축구를 보여줬는데요. 오늘은 강원이 어떻게 수원FC를 꺾을 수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강원의 승리 비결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강력한 전방 압박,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빠른 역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강력한 전방 압박을 어떻게 했는지 영상을 함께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강원의 압박은 특히 전반전에 많이 나왔는데요. 이 장면은 김강국과 양민혁이 동시에 압박을 하면서 뺏어내는 장면이고요. 이 장면은 첫 번째 선제골 장면인데 앞선의 모든 선수들이 수원FC의 빌드업을 못하도록 굉장히 강력하게 압박을 하는 모습인데 순간적으로 양민혁이 강하게 압박을 하고 야고도 뒤를 받치면서 볼을 빼앗아냈고요. 야고와 이상헌을 거쳐서 유인수가 오른발로 득점을 올리는 장면입니다. 여기도 지금 양민혁의 타이밍을 보면서 압박을 시도하는데 수원FC는 골키퍼에게 백패스를 할 수밖에 없었고 안준수 골키퍼는 패스미스를 보여주면서 결국 야고 선수의 슈팅까지 연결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줄 데가 없는 수원FC고 강원은 압박 후에 볼을 빼앗아냈고요. 그 다음에 유인수가 슈팅까지 연결을 하면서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었지만 안준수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는 장면입니다. 네, 그리고 강원의 압박 때문에 수원FC는 계속해서 줄 곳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빌드업 자체가 좀 잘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결국 또 안준수에게 내줬고 또 안준수 골키퍼의 패스는 또 볼 아웃되면서 소유권을 강원으로 넘겨주고 말았네요. 이렇게 강원은 강력한 전방 압박을 통해서 전반 이른 시간에 선제골을 얻어내며 경기의 주도권을 잡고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요. 수원FC의 공격을 끊어낸 후에 빠른 역습으로 찬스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 이 장면 전반 중반인데 이 장면 보시면은 볼 차단 후에 강원이 자랑하는 삼각편대죠. 야고, 이상헌, 양민혁이 모두 전방으로 또 쇄도를 하고 있었고 양민혁이 연결한 볼이 지금 이상헌에게 넘어가고 이상헌이 넘어지면서 슈팅까지 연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점점 전반 막판에 다가갈수록 또 이런 역습 찬스들이 나왔는데 자기 진영에서 볼을 빼앗으면 바로 전방으로 연결할 생각을 모든 선수들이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한번 막혀도 다시 이상헌이 또다시 전방으로 찔러주는 패스를 빠른 템포로 주기 때문에 뭐 이 장면도 이제 양민혁이 1대1 찬스를 맞았지만 놓치기는 했죠. 어쨌든 뭐 좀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경험 부족 이런 것들이 뭐 이런 장면이 순간순간 나오기는 했지만 역습 자체가 엄청 빠르게 지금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에는 볼을 빼앗고 바로 전방에 있는 야고에게 연결을 하면서 역습을 시도하는 모습도 나왔고요. 그리고 후반 초반에는 이상헌이 볼을 뺏자마자 전방에 양민혁에게 투입을 했고 잭슨에게 걸리면서 슈팅이 무산되기는 했지만 틈만 나면 전방으로 뛰면서 역습을 시도하는 강원의 공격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수원FC의 프리킥을 막아낸 뒤에도 빠른 역습으로 또 진행을 했는데 이상헌이 뽑아낸 볼을 양민혁에게 줬고 양민혁은 다시 야고에게 연결을 했죠. 야고는 툭툭 치고 들어가다가 우측에서 전력 질주하에 온 황문기에게 내주면서 크로스까지 연결한 그런 강원이었는데요. 이 장면 야고가 볼을 잡았을 때 황문기의 위치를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뒤에 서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역습 찬스가 난다는 걸 확인하고 스프린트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면서 공격에 가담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장면은 지금 1대0 상황에서 수원FC에게 동점골을 허용한 직후인데요. 역습이라기보다는 강한 킬패스 한 방으로 득점을 만든 그런 장면이고요. 전방으로 찔러주는 그런 사이패스 후에 이상헌이 야고에게 연결을 했고 야고가 거침없이 왼발, 자신의 장기죠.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가르면서 실점 이후에 바로 또 도망가는 골을 만들어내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65분에는 세 번째 골이 나왔는데 송준석이 이상헌에게 준 이 패스가 굉장히 인상적이죠. 그리고 이상헌은 바로 돌자마자 측면에 뛰어나가는 양민혁에게 연결을 했고 양민혁은 곧바로 오른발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득점이 대단한 게 뒤에서 수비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 그걸 알아챘죠. 뭐 뒤에도 눈이 있다 이런 말을 하지만 어쨌든 그걸 알아채고 양민혁은 자기가 달려오던 방향 앞으로 치지 않고 타이밍을 일부러 한 반템포 정도 죽인 다음에 골대 쪽으로 치고 들어가서 오른발 far post를 보고 득점을 올리는 장면이 굉장히 대단했다고 생각이 들고, 경기 후 인터뷰 때 물어봤더니 뭐 일부러 뒤에 수비가 오는 걸 인지하고 타이밍을 죽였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순간순간 이런 축구 센스가 대단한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날 맹활약한 양민혁 선수 활약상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득점 장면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찬스를 만들어내긴 했었는데요. 경기 초반에도 왼발 슈팅으로 때렸지만 템포가 워낙에 빨랐죠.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그런 슈팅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황문기의 패스를 받은 후에 자신의 스피드를 활용해서 돌파를 했고 cutback을 내준 것이 송준석 선수의 슈팅까지 연결이 됐지만 슈팅이 살짝 빗나가면서 아쉬운 찬스를 놓쳤네요. 네, 그리고 이건 후반 막판인데 역습 상황에서 야고가 양민혁에게 내줬고 양민혁이 치고 들어가면서 왼발 슈팅까지 연결을 했고, 뭐 각이 없는 상황이었지만 어쨌든 슈팅까지 이어지는 모습, 골키퍼에게 막히긴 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이었고, 그리고 지금 양민혁이 다들 알다시피 이제 18살이잖아요. 고등학교 선수인데 지금 이 장면은 후반 막판 90분 정규 시간이 끝나기 직전인데 이때까지도 굉장히 자신의 그 체력을 유지하면서 이런 역습, 소위 말하는 치달 이런 것들을 끝까지 경기 막판까지 이어나갈 수 있다는 게, 와, 이 체력도 많이 올라왔구나. K리그 이 프로 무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이런 체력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이렇게 강원은 경기 내내 수원FC를 압도했고 결국 3대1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날 경기도 강원이 경기를 참 재밌게 해서 보는 맛이 났던 경기였는데요. 한 가지 재밌었던 거는 이렇게 전방 압박과 역습을 계속적으로 시도하는 이런 팀이라면 체력적으로 좀 어려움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윤정환 감독님은 이제 경기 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강원 선수들은 무작정 뛰는 게 아니다. 그리고 체력 훈련을 물론 많이 하긴 하지만 모든 선수들이 각 포지션별로 효율적으로 뛰는 법을 알고 그렇게 뛰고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체력적인 어려움은 아직은 없다고 이렇게 언급을 했네요. 한편 이날 경기를 끝으로 강원은 홈경기, 춘천 홈경기를 막을 내렸고 이제 다음 홈경기부터는 강릉에서 치르게 되었습니다. 춘천은 이날도 9,704명이라는 많은 관중이 경기장을 찾으면서 홈 좌석이 매진이 됐는데, 이 같은 경기력과 결과라면 강릉에서도 굉장히 많은 팬을 불러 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17라운드 강원FC와 수원FC의 리뷰였고요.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